에녹은 최근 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에 직면했다. 아내의 부모님과 함께 살고 싶다는 솔직한 마음을 밝힌 후 그는 예상치 못한 큰 저항에 부딪혔다. 그의 어머니는 이를 듣고 크게 화를 내며 내가 그들과 함께 살면 나는 너와의 관계를 끊겠다라는 강한 반대 의사를 밝혔다. 이 선언은 에녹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는 자신의 선택과 어머니의 기대 사이에서 깊은 갈등을 겪기 시작했다. 한국 사회에서는 부모와의 관계가 전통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 그러나 최근 들어 개인의 행복과 선택을 존중하는 분위기가 점차 확산되고 있었다. 에녹은 아내의 부모님과 함께 사는 것이 자신과 아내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믿었다. 그들이 우리를 도와주고 서로 지지해주며 더 따뜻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 거야. 에녹은 이렇게 생각하며 자신의 결정을 굳혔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는 그런 선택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녀는 아들이 자신을 버리고 다른 가정을 우선시한다는 느낌에 상처를 받았다. 한편 에녹의 아내 강정현은 이 갈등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녀는 남편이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원하면서도 그의 어머니와의 관계가 틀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이로 인해 그녀는 에녹에게 부모님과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할 방법을 찾아보자고 제안했다. 당신의 어머니도 당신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반응을 보이신 거야. 어머니의 입장도 이해하고 우리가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강정현은 차분히 말했다. 에녹은 아내의 제안에 따라 어머니와 대화를 시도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마음속에 불안감을 안고 있었지만 강정현의 따뜻한 위로와 격려 덕분에 용기를 낼 수 있었다. 어머니와의 대화가 그리 쉬울 거라 예상하지는 않았다. 어머니는 에녹의 선택을 개인적인 배신으로 받아들이고 있었기에 그녀의 마음을 열려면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에녹은 어머니를 만나 진심 어린 대화를 시작했다. 그는 차분하게 자신의 의도를 설명했다. 어머니, 아내의 부모님과 함께 살고 싶은 이유는 그들이 저와 정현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관계가 우리가 더 행복하고 따뜻한 가정을 꾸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는 이어서, 하지만 어머니와의 관계도 저에게는 매우 중요해요. 저는 어머니를 절대 소홀히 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덧붙였다. 그의 말은 진실되었고 어머니를 향한 그의 애정과 존중이 담겨 있었다.
처음에는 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녀는 여전히 반대하는 표정을 지으며 에녹의 결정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다. 그러나 에녹의 진심 어린 태도와 따뜻한 말이 조금씩 그녀의 마음을 움직였다. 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나는 네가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반응을 보였어. 하지만 네가 이렇게 진지하게 설명하니 나도 생각을 다시 해보겠어라고 말했다.